Deepseek 사태에 대한 특별 영상 약속대로 준비했습니다. 최대한 균형감 있게 분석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좀 충격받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냉정함을 유지하시면서 지금부터 우리 대응 전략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른쪽에 보고 있는 게 이게 딥시크거든요. 챗GPT처럼 전화기로 다운받을 수도 있고 인터넷에서 그냥 웹사이트에서 딱 들어가서 치면 되고, 특별히 뭐 아이디 패스워드 만들 필요도 없어요. 요즘 다 그렇지만 본인의 그 이메일 계정 갖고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게 하면 되는데, 저는 이제 그 일론 머스크 X의 그록을 유료로 쓰고 있거든요. 제가 한번 그록하고 챗GPT하고 이 딥시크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봐서 직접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챗GPT에 비해서 뭐 X의 그록이나 이렇게 쓰죠. 비해서 가장 장점은 무엇인가요? 딱 질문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제가 질문한 거에 대한 답변을 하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 일단 어떻습니까? 제가 첫 번째 이 딥시크를 오늘 처음 쓰면서 느낀 거는 굉장히 빠르다는 겁니다. 아니, 무료가 이렇게 빨라? 그리고 제가 지금 보세요. X의 그록이나 챗GPT에 비해서 딥시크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인가요? 했더니 특화된 지식과 전문성, 지역화의 언어 지원, 뭐 맞춤형 솔루션, 뭐 사용자의 경험, 보안과 프라이버시, 뭐 어쩌고저쩌고 쭉 얘기를 했는데, 이거 말고도 좀 질문하기 좀 어려운 그런 고급 질문들도 좀 해봤거든요. 예를 들어 스페이스X의 2025년 발사 일정을 알려주세요 했더니 이렇게 공식 웹사이트까지, 뭐 그록, 예, 일론 머스크 트위터의 그록과 거의 맞먹어요. 심지어 주식 이야기도 한번 해봤습니다. 변동성이 강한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가 성공하기 위해서 무엇을 기억해야 하나 했더니, 와, 장기적인 관점 유지, 분산 투자, 리서치와 교육, 감정 통제, 리스크 관리, 현금 보유, 규칙적인 rebalancing, 투자 전략 수립, 전문가의 조언 활동, 인내심 갖기. 와우. 그러면서 변동성이 큰 시장은 위험과 기회가 공존합니다. 위의 원칙을 기반으로 신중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한다면 개인 투자 성공적 결과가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저희 미주놀이 평소에 강조하는 걸 다 들었어요. 다 들었어. 굉장히 빠르고 내용들이 어우 고급져요. 제가 다양한 질문 한번 해봤거든요. 심지어 한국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질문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요즘 목감기 심하게 더 먹고 있는 게 이제 무엿이거든요. 무엿. 그래서 한번 여기다 질문을 해봤어요. 한번 쳐보죠. 무엿의 효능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무엿은 한국 전통 음식 중에 하나로 물을 주재로 꿀 또는 디디디디디디디디 담겼습니다. 소화 기능 개선, 면역력 강화, 항염증 및 감기 예방, 피로 회복, 해독 작용, 기관지 건강, 피부 건강, 주의사항, 무엿은 당분이 많기 때문에 와우. 대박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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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대박입니다. 일단 저는 속도에 깜짝 놀란 것이, 왼쪽은 뭐냐면은 5교시의 엔비디아 1분봉 차트 지금 띄워놨어요. 5교시. 5교시. 이제 좀 있으면 애프터장 말하는 겁니다. 5교시면. 여기 끝나거든요. 다 여기까지가 끝나거든요. 이렇게. 다 끝나고 지금 애프터장에서 쭉 오르다가 또 여기서 좀 꺾이다가 뭐 다시 뭐 오르다가 지금 막 엔비디아가 좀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핵심은 무엇이냐? 음? 핵심은 무엇이냐? 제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지금까지 우리가 뭔가를 잘못 투자하고 있었던 건 아닌가? 라고 하는 의구심이 항상 있었어요. 지금까지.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돈이 들어갔거든. 그리고 심지어 CEO들조차도 어떤 얘기를 하냐면 당장 이것이 어떻게 수익으로 연결되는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하지도 못하고 컨퍼런스 콜 때 질문 들어와도 그들이 할 수 있는 거라고는 그래도 해야 된다. 그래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다소 좀 뭔가 고개를 갸우뚱거리는, 음? 근데 그 의구심에 대한 설마가 오늘 터진 거예요. 설마. 자, 일단 다짜고짜 하기 전에 제가 조금 내용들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좀 웬만하면 제가 영상 좀 짧게 하려고 그러고 자꾸 기침이 나가지고 그래도 중요한 거는 해야죠. 그렇죠? 굉장히 낮은 개발 비용으로 챗GPT와 비슷한 수준의 AI 모델을 개발했다는 사실. 일단 이 얘기가 뭐 저희가 뉴스로도 전해드렸지만 나왔을 때마다 뭐 그런가 보다, 뭐 만들었나 보다, 뭐 중국에서 뭐 만든다고 하니까. 근데 오늘 엄청난 일이 벌어졌죠. 챗GPT보다 아이폰 앱 어플 다운로드를 챗GPT를 밀어내고 1등 먹었죠, 오늘. 1등. 저도 오늘 다운받았으니까요. 지난달 무료 오픈소스 대형 언어 모델인 Deepseek V3를 출시하면서 600만 달러, 고작 한국 돈으로 87억 원밖에 안 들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두 달 만에 개발했다는 거예요. 와우.
지난주 챗GPT 개발사 오픈 AI의 최신 모델인 O1보다도 뛰어난 성능을 보인 것으로 알려진 추론 모델 R1을 출시해버립니다. Deepseek가 공개한 기술 보고서에 따르면 Deepseek V3 개발비는 557만 6천 달러에 그칩니다. 즉 Deepseek 돌풍은 R1이 오픈소스로 풀리면서 AI 개발자들 사이에서 성능과 추론 능력에 대한 호평이 나오기 시작해요. 단지 제가 지금 뭐 보여드렸던 건 그냥 진짜 빙산의 일각이고, 이 분야의 전문 엔지니어들이 써보니까 야, 이거 대박인데? 입소문이 나면서 급속도로 확산이 되는 거거든요. Deepseek R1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가장 놀랍고 인상적인 혁신 중에 하나라 하면서 AI 분야의 스푸트니크 모먼트라고 합니다. 스푸트니크가 뭐냐면은 그 한창 여러분 소련하고 미국하고 그 우주 전쟁하고 막 할 때 전쟁이 아니라 그 로켓 쏘아 올리는 거 하다가 미국이 한 방 먹었잖아요. 그쵸? 잘 나가는 줄 알았는데 가가멜인가? 가간인가? 가가 누구 있죠? 죄송합니다. 어릴 때 <laughs> 최초의 우주인 소련에. 그래가지고 이제 부랴부랴해서 아폴로 13호 해가지고 달나라 간 거잖아요. 달나라가 진짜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지만, 응? 그것처럼 한 방 먹은 거예요, 지금. 자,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오픈 AI와 구글 등의 실리콘밸리의 CEO들이 1만 6천 개 이상의 첨단 칩을 사용해서 챗봇을 계속 훈련시켰거든요. 오픈 AI라든지 뭐 구글이라든지. 근데 딥시크는 엔비디아 GPU 단 2,000개만 가지고 이거보다 더 경쟁력 있는 챗봇을 만들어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딥시크의 이런 충격이 빅테크 업체가 AI 모델과 데이터 센터에 대한 과잉 투자를 하고 있다는 의문을 불러일으켰다는 거예요. 자, 좀 더 정리 한번 해봤습니다. 자, 핵심적 문제가 뭐냐? 첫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뭔가 잘못 투자하고 있었던 것 아닌가? 이에 대한 어떤 확인이 되고 있다라는 계기. 두 번째는 챗GPT는 폐쇄형이에요. 폐쇄형. 그럴 수밖에 없죠. 돈 벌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쑥 걸어버린 거잖아요. 근데 딥시크는 개방형으로 풀어버립니다. 누구나 사용 가능하고 누구나 수정 가능하게. 자, 딥시크의 등장과 함께 도대체 바이든 4년 동안 뭐 한 거야? 반도체 규제했다며? 라고 하는 자성의 소리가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결국은 미국의 AI 칩 수출 규제가 한계를 보여주었다. 아, 삽질했구나.
그러면서 뭐 바이든은 일단 갔으니까 빨빨하지만 트럼프가 야심차게 시작한 스타게이트에 제동이 걸기 시작합니다. 자, 제가 한번 구글에다 쳐봤습니다. 트럼프 스타게이트 했더니 고개를 갸우뚱하는 문구가 뜹니다. 자, 트럼프 스타게이트 쳤더니 여러분들 한번 쳐보십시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발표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통해 건설한 데이터 센터를 오픈 AI 한 회사만 독점적으로 사용할 것이라는 보도. 이쯤 되면 왜 머스크가 고춧가루를 확 뿌렸는지 아시겠죠? 지금까지 뭔가 바이든 4년 동안 헛짓거리 했는데 트럼프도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게 오늘 시장에서 바라봤던 충격이었던 거죠. 저는 오늘 보면서 일단 머스크가 천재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는데요. 오늘 가장 많이 빠진 주식 중에 하나가 여러분 오클로라는 거 아세요? 왜 오클로인지 아시죠? 예, 샘 알트만이 투자한 회사거든요. 여러분 그래도 테슬라는 비교적 잘 버텨줬어요. 오늘 엔비디아 17% 빠진 거에 비하면 잘 버텨줬어요. 결론적으로 여러분 이건 어떻게 결론이 나게 되냐면 지금 기관들도 많이 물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엔비디아 우호적인 기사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래봤자 뭐 엔비디아 대항마가 안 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한다. 근데 I don't think so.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정말 현격한 어떤 뭔가 차이가 났을 때 얘기인데 지금 방금 보여드렸고 이 Deepseek가 유명해진 게 우리 개인들 때문에 유명해진 게 아니라니까요. 저쪽 분야의 전문가들의 입소문이라니까요. 그리고 그들이 지금 오늘도 무슨 그리는 뭐를 하나 또 출시했다는데 뭐 지금 계속 굉장히 전략적으로 뭔가를 해나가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트럼프 정부와 시진핑 정부의 이 무역 전쟁, 어우, 이거 쉽지 않겠는데, 그쵸? AI 쉽지 않겠는데, 뭔가 큰 판이 흔들리는 게임 체인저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테슬라, 일론 머스크한테 좀 더 힘이 실어지는 분위기입니다. 샘 알트만은 제가 봤을 때 이때를 계기로 아마 퇴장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측을 갖게 되고, 엔비디아가 받게 되는 피해는 일단은 상당 부분 감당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쉽게 회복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이게 지금 보십시오. 지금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오늘 이제 갭 하락을 했는데 이 엄청난 밑에 여러분 이 보이세요? 여러분 요거를 제가 볼륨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평소 거래량 대비 얼마나 나왔는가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이십니까? 제가 지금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평소 거래량이 요 정도 계속 나왔는데 오늘 몇 배입니까? 한 3배 정도 나온 것 같죠? 냅다 지금 다 매도 시뻘건. 그렇죠? 자, 명실공히 이제 이 공은 어디로 넘어가냐면요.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이어지는 빅테크들의 어닝에서 이제 연결됩니다. 분명히 메타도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거든요. 저커버그도 분명히. 예. 그 다음에 이제 샘 알트만과 손잡은 마소도 마찬가지고 주주들이 굉장히 이 질문을 집요하게 물고 늘어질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과연 각 기업들의 CEO가 얼마나 명쾌한 답변을 해내느냐 못 해내느냐에 따라서 저는 이 축, 방향의 축이 지금처럼 더 기울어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고, 아니면 단기성 리스크로 끝나고 반등이 시작이 될 수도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어느 때보다도 여러분 이번 주와 다음 주 어닝, 내일부터 시작하는 빅테크들의 어닝 집중하셔야 되고요. 특별히 conference call, earning 이후에 컨퍼런스 콜까지 집중하셔야 되고, 더더욱 집중하셔야 될 거는 시장의 반응입니다. 아셨죠? 저희 미주놀 구독하시면 미국 현지에서 제가 비록 코감기 걸려서 맹맹거리지만 신속하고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속보식으로 계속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힘든 장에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계속 드리는 말씀이지만 저희 미주놀 공부방에 함께 조인하셔서 이 힘든 때에도 꾸준한 수익을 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저희 멤버십 한 달에 5불 정도만 하는 이 멤버십 있잖아요. 그렇죠? 커피 후원 멤버십만 가입하셔도 커뮤니티에 오시면은 24시간 뉴스 공부방으로, 뉴스방으로 조인할 수 있으시거든요. 거기 좀 들어와서 보시다가 또 업그레이드 하셔도 되니까 이미 이 Deepseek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오래전부터 뉴스와 또 영상을 통해서 했다는 것 기억하시고 리스크 관리에 최적화된 미주놀과 함께 소중한 자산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